예, 안녕하세요. 철검입니다. 지금 가져온 게임은 뮤즈 대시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에는 XD 글로벌이라는 데에서 퍼블리싱을 맡아서 굉장히 공격적인 콜라보를 보인 게임 중 하나고요.
私 が見せてあげるわ。
지금은 이제 스트리머 모드라고 해가지고 저작권이 나오는 음악은 전부 다 잘린 상황입니다. 해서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한 5판 정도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콜라보를 공격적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뭐 지금 보이는 이 DJ맥스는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회사도 지금 살짝 콜라보를 좀 활동적으로 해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잠시 말씀을 드리고, 디맥 콜라보로 넘어온 게임들은 대부분 이제 지금 저작권 때문에 음악이 안 나오고 있지만 한국어 가사들이 많이 나오고요. 해서 DJ맥스 특유의 감성을 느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거 직전엔 아르케아라는 게임에서 가져왔고, 뭐 와카 호라이즌, 그리고 뭐 동반 프로젝트랑 콜라보도 했었고, 그리고 리듬 닥터 뭐 등등 해가지고 여러가지 리듬 게임, 그리고 뭐 심지어 동방 프로젝트 같은 덕후 게임 뭐 이런 것들하고 많이 콜라보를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이 게임을 지르고, 문제는 게임을 지르고 나서 DLC를 질러야 하는데 DLC만 지르면은 이제 계속해서 콜라보로 나오는 음악을 즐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좀 홍보성으로 말을 했는데 플레이를 하게 됐으니 아무래도 유튜브에 올리니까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한번 해줘야 뭔가 도리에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홍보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서 지금부터 게임을 할 건데 <clears throat> 제가 이걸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레벨 7짜리만 돼도 진짜 못 깨니까요. 어쩔 수 없이 좀 제가 낮은 레벨의 음악만 좀 플레이를 한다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이게 제가 원래 리듬 게임을 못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왼손으로 삼각형을 그리면서 오른손으로는 사각형을 그려라. 그거를 제가 잘 못해요. 동시에 하는 거를. 그래서 좀 원래 리듬 게임을 못하기도 하거니와 뇌지컬이 딸리기 때문에 지금 이런 리듬 게임을 좀 높은 난이도를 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 말씀을 드리면서 플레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하면서 신기했던 것부터 할게요. 이 음악은 이제 리듬 닥터라는 게임에서 온 건데, 첫 판에서는 진짜 리듬 닥터를 떠올리게 했고, 지금부터는 연출만 리듬 닥터를 가져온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리듬 닥터가 진짜 연출이 지렸는데 그걸 가져왔다는 점에서 굉장히 고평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문제가 있다면 이 게임이 특히 이제 리듬에 많이 의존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오류로 나오는 부분에서 리듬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곡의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DF로 위, 그리고 JK로 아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두 키씩 한 이유는 좀 비상용이라고 말씀을 드려놓을게요. 사실 게임 자체에서 두 키를 배정을 해놓는 거를 권장을 하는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아마 디폴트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아마인 이유는 제가 디폴트에서 살짝 만졌는데 다시 디폴트로 돌아온 느낌이기 때문이죠. 좀 말 안 할게요. <laughs> 어렵네요. 예. 아, 안 보였다 방금. 아! <laughs> 아, 맨날 저기서 틀려. 아, 리듬 닥터 노래 할 때마다 저기서 틀리더라고요. 아유. 해서 이렇게 첫 노래가 끝이 났습니다. 초급이었는데도 굉장히 어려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는 그냥 제가 리듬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랬다라는 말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노래. 이 노래를 좀 녹화를 하고 싶었어요. 되게 좋은 노래더라고요. 근데 심지어 저작권에도 안 걸려. 이런 갓곡을 안 하면 안 되겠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풍의 노래입니다. 켈트풍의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멘트를 좀 안 칠게요.
말 안 하고 틀렸어. 아, 에반데. <laughs> 아하, 여기서 또 이제 피지컬 문제가. <clears throat> 피지컬 이슈가 이렇게 벌써 나타나면 곤란한데. 끝났네요. 아유, 말을 안 하고 틀려버리는 기적적인 상황 연출이 됐고요.
あなた
다음 노래 넘어가기 전에 이제 제가 왜 마스터 난이도를 안 하는지와 관련해서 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마스터 난이도에서는 진짜 왼손으로 삼각형을 그리면서 오른쪽으로 사각형을 그리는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멀티태스킹이 안 되는 입장에서는 골치가 될 수밖에 없다.
아! 사실 저 세 번 연타가 안 돼요, 제가. 저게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 그리고 헷갈려, 지금. 예. 아, 일단 연타 다음에 롱노트 나오는 거 너무 화나지 않아요? <laughs> 아우, 야, 잠깐만. 그리고 일단 이렇게 너무 헷갈려, 이게. 노트가 너무 헷갈리게 나오지 않아요? 이거 이래서 제가 못합니다. <laughs> 이게 볼 때마다 너무 헷갈리더라고. 해서 뇌지컬이 딸려서 못한다는 점. 자, 이제 두 번째 판 끝냈고요, 방금. 세 번째 판은 이걸로 갈 거나? 이게 어려움을 못 깼었는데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죠. <clears throat> 깨긴 했는데 좀 스코어가 낮았죠? 아! <clears throat> 아! 아, 뭐야 이거. 세 번 눌렀는데 이상하네.
아, 뭐야. 이번에 안 눌렀어, 그냥. 아, 뭐야, 또 안 눌렀잖아. 아, 헷갈려. 으악! 아, 뭐야, 또 안 눌렀어. 아, 좋지 않네. 네, 영 좋지 않은 실력. <laughs> 유감스럽고요. 마스터 난이도가 이제 해제됐네요. 아니, 진짜 이게 안 누르네, 세상에. Level up? 자, 다음 노래는 뭘로 할까나? 아, 사실 브레인 파워랑 배드 애플을 하고 싶었는데 무서워서 할 수가 없네요. 이지나 해야겠다. 히히. <laughs> 이거 초보 난이도도 풀콤이 아니잖아요, 지금.
妖怪ロックに踊り合せ、ようこそこちらにおいでませ。ソーランロックへ取り合せ、さあさあ手をつこうぜ。
아, 늦었다이?
凛として鈴がすすろうなくおとぎ話が
아, 왜 헷갈려? 잠깐만요. 멘트를 치려던 게 있는데 안 쳤어요. <laughs> 거의 다 되게 못 쳤잖아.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뭐냐, 고색적인 느낌이 있죠.
妖怪 ロックに踊り合せ、ようこそこちらにおいでませ。ソーランロックへ取り合せ、さあさあ手をつこうぜ。
이 특유의 삼이센 느낌의 반주가 좀 껄끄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노래라 가져와봤습니다.
凛として鈴がすすろうなくおとぎ話が夢をつつこと
輪廻して猫娘の手狐の窓就職中高鉄滑走物語。
脇目も振らずに踏み出す偉業、身をもてからころりと歯を鳴らして踊りと
あゆかし調べにどかく揺らしやれよ。
ここのからんちきマジで聞こえぬかったしはやもう隔離よ隔離百気がの音がしとしとくる月失うてすずろ諦めせずにドクロが鳴らす鳴らす雪女物事らは虫よりもほらさあ妖怪ロックにみんなみんな踊り合せ。妖怪ロックに踊り合せ。妖怪ロックに踊り合せ。踊り合せ。踊り合せ。妖怪ロックにみんなみんな踊り合せ。ギター、音とベース、三味線。隔離よ隔離百鬼夜行がもんどり回って笑う。月失うてすずろう君も両と筋雲鳴らす鳴らす月並みさまはろしからと嵐もほら妖怪ロックにみんなみんな踊り合せ。さあさあ妖怪ロックにみんなみんな踊り合せ。もう一回さみんなで踊り合せ。
짜잔! <laughs> 풀콤했네요.
特別に私を褒めることを。
아주 힘듭니다. <laughs> 할 때마다 피로도가, 예.
もう隔離よ隔離百鬼夜の音がし
제가 좀 리겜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피로도가 쌓이네요. 방금이 세 번째였나요? 이 노래를 해볼까? 이거 어려움을 풀콤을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그래서 마스터 난이도는 지금 배드애플만 하고 있는데, 배드애플을 내 각을 봐서 한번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겠습니다만 아마 저작권 때문에 안 올릴 것 같긴 해요. 아 잠깐, 지금 좀 뭔가 안 맞는데?
In a world of illusion, and the walls around just disappear. Me now, they're calling for the meaning of this truth to show.
아, 뭔가 이상해.
'Cause when I saw you,
집중을 좀 할게요.
I felt the ground open up beneath, and for the first time, I felt reality escape me. And through the light, the darkness vanished as you came to life. And through your eyes came a person who I found to fear
위험했다. 방금 살짝 위험했고요. 지금 캐릭터가 사실 판정을 넓게 해주는 캐릭터라 좀 콤보를 쉽게 이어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아, 하나 못 먹었잖아. 아, 음표를 하나씩 놓쳐요, 이 게임 하면은. 여튼 캐릭터가 판정을 넓혀주는 캐릭터기도 해서, 물론 성능 보고 낀 건 아닌데 <laughs> 캐릭터 취향에 낀 거긴 한데 의외로 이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今日は特
보자, 또 이제 저작권 안 받는 노래가? 시작할 때 이 노래 했죠? 어려움으로 깨지는 거 한번 봅시다. 지금까지 풀콤보도 좀 자랑을 했으니까. <laughs> 이 노래는 특히 테일즈위버 같아가지고 픽하게 되더라고요.
아, 방금 구간에서 틀리는 거라 풀콤을 못하는 거였는데 그 전에 풀콤을 깨버렸네요. 짜잔! 아, 이거 풀콤 할 수 있었는데 에이, 아깝다잉. <laughs>
あなたたち。
항상 틀리던 부분에서 안 틀려가지고 아, 이건 좀 아깝네. 예, 여튼 아트워크가 계속 잠금 해제가 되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막곡으로 이걸로 깨지는 거 한번 보고, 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아트워크가 보이네요, 방금.
아! 이건 제가 아쉬워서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놀았네요. 예.
Ready, go!
어우, 야, 잠깐만. 방금 좀 이상했는데? 어우. 아! <laughs> 아깝고. 풀콤 가능했는데 아깝고. 너무나 아깝고. 근데 아까부터 상태가 이상하긴 했어요. 한 대씩 쳐맞겠다 싶었는데 드디어 쳐맞았네요.
안타깝다잉. 아, 이걸 쳐맞고 끝내네.
今日は特別に私を褒めることを
좋습니다. 대형적을 전부 퍼펙트로 처치는 됐네요. 좋아요. 지금까지 뮤즈대쉬였습니다. 마무리를 해볼까요? 예, 게임은 뮤즈대쉬. 지금까지 철검이었고요. 한 사람은 철검이었고, 이 게임의 특징으로 또 이제 캐릭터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여러가지 캐릭터가 있는데 뒤쪽으로 또 콜라보 캐릭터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내가 왜 관심을 부탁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뮤즈대쉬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요. 보자, 이 게임을 이제 또 새로운 걸 성취를 했다던가 한다면 저는 또 다시 이 게임으로 찾아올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 전까지는 딱히 이 게임을 킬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제 다른 영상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시 한번 철검이었습니다. 끝.